100여 년 넘게 사용된 지번 주소. 오랫동안 사용하여 익숙할 수밖에 없는 지번 주소. 하지만 2014년부터 법정 주소로 전면 사용 중인 똑똑한 도로명 주소로 바꿔보세요. 길 찾기는 쉬워지고 여러분의 생활이 더욱더 편리해질 것입니다. 국민들의 편의를 위해 새롭게 바뀐 도로명 주소에 대해 알아볼까요? 도로명 주소는 간단하면서도 과학적으로 만들어져 있어 원리만 안다면 길을 훨씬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도로명 주소를 안내하는 주요 시설물은 건물 번호판과 도로명판이 있습니다. 그럼 건물 번호판과 도로명판에 대해 알아볼까요? 건물 번호판은 도로명과 건물 번호가 표기되며 읽을 때는 태권도로 1번으로 읽습니다. 도로명판은 설치 위치, 방향에 따라 한 방향용, 앞쪽 방향용, 양 방향용으로 분류됩니다. 그럼 이제 목적지를 따라가면서 배워볼까요? 출발! 진암공원에 있는 무주예체문화관 한풍루로 326-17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 사거리에 한풍루로 양방향 도로명판이 있군요. 양방향용 도로명판은 교차로에 설치되며 현재 위치에서 왼쪽 방향은 한풍로 341번 이하가, 오른쪽 방향은 345번 이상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한풍루로 341번부터 왼쪽 방향이니 진암공원 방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무주 반디랜드로 가는 길, 무학 삼거리에서 보니 왼쪽 도로는 민주지산로이며 직진 방향으로는 무설로입니다. 무주반디랜드는 무설로 1324번이니 직진 방향으로 좀 더 이동해야겠죠? 직진 방향으로 이동하여 무주 반디랜드에 도착하였습니다. 반디랜드 앞 도로에는 앞쪽 방향용 도로명판이 있군요. 현재 위치는 무설로 1324번, 화살표 방향으로 무설로 1753번까지 있음을 알려줍니다. 1324에서 1753, 1324는 현 위치 시작점이며 1753은 도로의 끝지점입니다. 무설로는 1753 곱하기 10m는 17,530m는 약 17.5km의 도로 구간으로 현 위치는 무설로 시작 지점으로부터 13.24km 지난 지점에 있습니다. 자, 이제 2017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무주 태권도원 무설로 1482번을 찾아가 볼까요?
현재 1324번이니 1482 빼기 1324는 158. 158 곱하기 10m는 1580m. 진행 방향으로 1.5km 이동하면 무주 태권도원이 있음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인 도로명 주소에 익숙해지면 길찾기가 더욱 편리해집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도로명 주소 꿀팁 하나. 도로명 주소 부여 원칙. 시와 군, 구, 읍, 면은 같지만 동과 리 대신 길 이름으로 대체하고 아파트나 단독주택 등 건물에는 건물 번호와 상세 주소, 동, 층, 호가 부여됩니다. 건물 번호는 도로 입구부터 서쪽에서 동쪽, 남쪽에서 북쪽 방향을 원칙으로 20m 간격으로 순차적으로 부여됩니다. 번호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올라갑니다. 다음으로 꿀팁 둘. 도로명 주소 표기법. 도로 이름은 붙여 쓰고, 도로 이름과 건물 번호는 띄어쓰고, 건물 번호와 동, 층, 호 사이엔 쉼표를, 그리고 도로를 중심으로 진행 방향으로 볼 때 왼쪽에 있는 건물은 홀수 번호를 붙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물에는 짝수 번호를 붙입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셋! 도로명 주소 지칭 방법. 도로의 폭이 40m를 넘거나 왕복 8차선 이상의 도로는 대로, 왕복 2에서 7차로는 로라고 부르고 그보다 좁은 길은 길로 지칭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걸 복습해 볼까요? 전북로 3길 7을 찾아가 볼까요? 출발! 전북대로를 지나 좌회전하면 전북로가 나옵니다. 우회전을 하면 전북로 3길이 나오는군요. 드디어 전북로 3길 진입! 도로 시작점에서 왼쪽은 홀수, 오른쪽은 짝수. 왼쪽 건물은 홀수, 오른쪽 건물은 짝수에 전북로 3길 7이니 도로 시작점에서 목적지까지는 70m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북로 3길 7, 찾아가기 참 쉽죠? 이렇듯이 도로명과 건물 번호만 알면 도로의 폭을 가늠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건물이 어느 쪽에 위치하는지 도로 입구에서 건물까지의 거리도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모르는 곳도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도로명 주소의 사용은 빠르게 길을 찾을 수 있어 물류비를 절감시키고 범죄 및 화재 등 긴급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응하도록 할 것입니다. 빠르고 편리한 도로명 주소, 전라북도가 앞장서겠습니다.